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땅값만 받고 매매하는 촌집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374평입니다. 소재지는 전라북도 김제시 복죽동입니다. 지목은 대지의 평수는 374평, 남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예, 지금 바로 본 주택을 보고 있습니다. 생활조건 다 갖춰져 있습니다. 본 주택은 건물은 미등기입니다. 주위에 농림지역, 농림보호구역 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 주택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죠? 주택 뒤편에는 장독대가 아주 정겨움을 자아냅니다. 또 너무 크다 보니까 주위에는 각종 채소를 심고 있습니다. 또 본 마당까지는 차 주차 잘 들어갑니다. 비록 미등기 건물이긴 하나 옛날 옛날 형식으로 목조형 나무마루까지 있습니다. 향은 정남향, 완전 정남향입니다. 햇빛 하루 종일 볼 수 있습니다. 대지 374평, 평당 30만원 약간 넘습니다. 주변 농림지역 또 논, 주택 안되죠. 바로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시세 근래에 거래된 걸 봤습니다. 평당 많게는 15만원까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본 토지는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형질 변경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살았는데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가깝게 약 140m 거리에 신평천이라는 아주 큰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김제는 옛부터 우리나라의 3대 평야에 속하죠. 전라남도의 대표적인 호남평야, 나주평야와 더불어 김제평야 아주 유명합니다. 서해 바다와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바다 정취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바둑판 같은 농지, 농경정리가 매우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땅값만 받고 매매하는 거 대지 374평, 주택은 미등기 건물입니다. 주거하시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전형적인 농경사회 지역으로 본 매물 주위로는 혐오시설이 없습니다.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입니다.
예, 여기는 주위에는 약 한 20여 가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방 2개, 전기는 농업용 전기 들어가 있습니다. 상하수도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욕실, 방 2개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주택도 대지가 되겠습니다. 귀촌에 관심 있으신 분, 이 물건은 1가구 2주택에 해당 사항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지적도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주위에는 대지 위에는 전부 다 농지로 나와 있죠. 다 논입니다. 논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땅들이 평균 13만원, 15만원 거래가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신병천 아주 넓습니다. 이런 데는 민물과 바닷물이 합수한 곳이라서 각종 어류가 풍부하리라 봅니다. 예, 복죽동 본토지에서 김제시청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한 5km 정도 됩니다. 차로 돌아가시면 10분이면 충분히 김제시청과 볼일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외곽 쪽으로는 그 서해바다 쪽으로도 아주 가깝습니다. 그 거리도 뭐 10km 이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옛날 풍의 목조 건물로 약간의 수리가 필요합니다. 또 나무마루로 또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70% 이상이 임야 산지로 되어 있죠. 근데 김제시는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평야지대입니다. 호남 평야, 나주 평야와 더불어 김제 평야 유명합니다. 군산시, 익산시, 완주 주위에 둘러져 있습니다. 예, 크게 위성으로 보시자면 전라북도 김제시 복죽동, 예, 지목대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예, 이러한 주택 쌉니다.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몽땅 1억 2천만 원, 예, 조절 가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